기타리스트 함춘호를 꺾은 바다를 닮은 청량한 목소리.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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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오션뷰.
난 내가 말야 20살쯤엔 요절할 천재일 줄만 알고 어릴 때 말야 모든 게 다 간단하다 믿었지. 이제 나는 딸기향의 열제 같은 환상적인 해결책이 필요해. 징그러운 일상에 불을 지르고 어디론가 도망갈까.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안에 그 무언가는 어느 별에 묻혔나. 가끔 울리는 전화벨 소리 두근거리며 열어보면 역시 똑같은 이상한 광고 메시지일 뿐이야. 이제 여기 현실은 삼류 영화 속 너무 뻔한 일들의 연속이야. 징그러운 일상은 멈춰 세우고 어디론가 도망갈까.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안에 그 무언가는 어느 별에 묻혔나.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안에 그 무언가는 어느 별에 어디로 사라졌을까 어느 틈에 작은 일에도 늘 행복했었던 예전 그대로의 모습 다시 찾고만 싶어.
그 자우림 노래 아니에요? 이 노래 나 너무 좋아하는데.
기억나지 않아 어젯밤 꿈조차 지우려고 했던 게 아닌데 잠들지 않도록 널 부르며 눈 감았지. 사무쳐 그리지는 않았지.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이해해. 넌 그렇게 그대로인 걸.
아유, 너무 좋아.
꿈꾸지 않기를 눈 감으며 기도했지. 사무쳐 그립지는 않았지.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이해해. 넌 그렇게 그래 나 널 지우려고 해. 널 보내려고 해. 이제 지쳤어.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이해해 넌 그렇게 그대로인 걸. 미안해 널 미워해 이대로인 걸. 어느새 난 빗물에 젖어 슬픈 새.
한 표 차이로 가왕이 되지 못한 오션뷰 정체를 확인합니다.
오, 아까워.
자, 이제 오션뷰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노래 처음 딱 들었을 때 윤복희 선생님 생각을 했어요.
예, 한영애 씨 정도.
아니, 저렇게 노래하는 사람 대한민국에 한 사람밖에 없어요. 이응 3개 들어가요.
아, 이응 3개.
정말 많은 아티스트에게 영감을 주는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자, 이제 오션뷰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이분은 바로
누군데?
이분은 바로 공연, 문화의 꿈 등으로 독보적인 장르를 선보이면서 인정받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안예은 씨입니다.
아유.
공연 안예은 씨입니다.
예. 우리 안예은 씨, 아유.
반갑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안예은이라고 합니다.
아유.
네.
꿈속에서는 무엇을 될 수 있어.
이제 뭐 웬만한 분들은 안예은 씨 목소리를 잘 아시나 봐요.
선배님들께서 저를 아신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출세를 했다고 느껴집니다. 많이. 예.
아, 그 뭐 그렇게 해석이 되죠, 그죠?
예.
예.
감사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가왕전 한 표 차이.
예.
야, 제가 승부가 한 표 차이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이럴 때 안예은 씨가 옆에서 오, 오, 한 표 차입니다. 아, 이럴 수 있나요? 예.
박진감 있는 승부가 나와서 놀란 것이 먼저였고, 그리고 저 가왕 선생님 노래 듣는 것이 너무 그냥 와 이러고 그냥 듣고 있었어서 아무런 미련이 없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이거는 진짜입니다.
아, 그러게요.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저 우리 녹화 임박해서 다치셨다면서요?
아이고.
맞아, 맞아. 다치셨나 봐요. 깁스를 한 것 같아요.
아, 기부스 하셨구나.
아, 정말 아쉽습니다. 원래 저 무대에 설 때 좀 편안하게 서야 되는데 한쪽이 지금 힘을 못 주고 있는데.
네네.
제가 몸 관리를 잘 했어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합주 전날에 다쳐가지고요.
예. 아하, 예.
예.
아까워.
비 오는 날 그랬나 보다. 그죠?
그냥 제가 맨정신에 잘 넘어져요. 예.
<laughs> 예, 예. 이렇게 어려운 조건에도 한 표 차의 승부를 펼친 안예은 씨입니다.
안예은이니까 그만큼 갔다.
데뷔 벌써 8년 차입니다.
와.
안예은 씨가 어떻습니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곡으로는 어떤 노래를?
아무래도 요새는 문어의 꿈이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효자 노릇을 해주고 있고요.
문어의 꿈. 아, 초통령 곡으로 지금 예.
원래는 이제 그 문어라는 친구가 나는 꿈을 꿔도 바닷속에서 나갈 수 없어라는 감정으로 제가 쓴 거거든요. 근데 어린이 여러분께서 너무 신나게 불러주시니까 요새 부를 때 나갈 수 없어도 나는 꿈을 꿔라는 마음으로 부르고 있어요.
맞아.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진짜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만큼 매력 있는 노래를 만들어서 다른 가수분들의 노래도 많이 작곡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어떤 노래들이 좀 있을까요?
이제 아이들이라는 그룹의 한이라는 노래고요.
네. 한.
예. 제가 굉장한 팬이었었어가지고요. 특히 소연님의 너무나 엄청난 팬이었는데
전소연 씨.
저는 미팅 자리에 앉으실 때까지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이 일이 나한테 일어났다는. 근데 이거를 티를 내면은 일하러 나왔는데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굉장히 점잖은 척하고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래. 1대1로 만난 건데 지금. 예.
아, 너무 팬입니다.
예.
속으로 이제 막 진짜 막 예, 그랬었죠.
그야말로 제대로 된 성덕. 예.
그렇죠.
아, 안예은 씨가 매년 여름마다 납량 특집 시리즈로 노래를 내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예. 음악만으로도 사람들이 공포를 느낄 수 있는가라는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납량 특집 프로젝트 같은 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예.
그것을 일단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아, 정말 예, 한계를 모를 정도로 음악적인 재능이 뛰어난 안예은 씨인데요. 어떤 목표가 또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앞으로.
제가 부르는 노래들을 떠올리셨을 때 좀 많이 어두운 좀 우중충한 색깔을 떠올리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된장찌개 전문점이고 그 납량 특집도 이제 제가 원래 하던 된장찌개를 팔러 이제 나온 건데, 저희 집 계란말이도 하고 고등어 백반도 하고 드실만 하실 거예요의 방향으로 가는 것이 이제 새로운 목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네. 어허. 어허. 아, 네. 밝은 노래도 내 목소리랑 잘 어울린다.
나름 괜찮다. 예.
아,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군요.
예, 예.
예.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으로 무대를 가득 채워준 안예은 씨에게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아깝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